은퇴하면 도대체 뭘 먹고 살지? 나이가 들수록 점점 실감하게 되는 질문이 있다. 바로 이거야. 회사 다니는 동안은 매달 들어오는 월급 덕분에 이런 고민은 잠시 잊고 살 수 있었지. 하지만 오십 대가 되고 정년퇴직이 가까워지면 이 질문은 더 이상 남의 얘기가 아니야. 예전처럼 육십 세에 은퇴해서 쉬다가 조용히 여생을 보내는 시대는 지나갔어. 요즘은 백 세 시대잖아. 은퇴하고도 삼천사십 년을 더 살아야 해. 문제는 그 시간 동안 생활비가 계속 들어간다는 거지. 단순히 버티는 삶이 아니라 의미 있게 살아가는 삶을 유지하려면 경제적인 기반이 꼭 필요해. 그래서 나는 오늘 은퇴 후에도 월 천만 원의 수익을 만들어낸 오십오 세 프리랜서 디자이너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은퇴 후 삶을 다시 설계하는 방법에 대해 얘기해보려 해. 단지 성공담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누구든지 자신에게 맞게 응용할 수 있도록 실제 사례 세 가지도 함께 풀어볼게. 사람들은 흔히 은퇴를 퇴장이라고 생각해. 일터에서 밀려나고 사회와 단절되고 점점 잊혀지는 과정이라고 느끼지. 하지만 요즘 은퇴는 전혀 다른 의미로 받아들여야 해. 이건 퇴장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선택해서 일하는 삶의 시작이야. 회사에 묶이지 않고 시간과 에너지를 내 방식대로 조절하면서 일할 수 있는 자유. 그리고 내 경험과 기술을 기반으로 지속 가능한 수익을 만드는 삶. 그걸 실제로 해낸 사람이 있어. 디자이너로 삼십 년 가까이 회사 생활을 한 박민서 가명님은 오십오 세에 은퇴를 결정했어. 퇴직금을 받았지만 이걸로는 십 년도 안 돼서 바닥이 날 게 뻔했대. 그런데 박님은 자신이 가진 디자인 능력을 단순히 스킬로 보지 않고 자산으로 바라봤어. 그리고 그 자산을 다양한 방식으로 수익화했지. 월 천만 원 수익, 어떻게 가능했을까? 박님이 선택한 수익 모델은 단 하나가 아니야. 오히려 자신이 가진 기술과 경험을 여러 방향으로 뻗어나가면서 포트폴리오 수익을 만들었지. 크게 세 가지 방식이야. 일. 나만의 디지털 상품 판매. 과거의 포트폴리오가 자산이 됐어요. 박님은 수십 년간 쌓아온 디자인 자료를 그냥 버리지 않았어. 브랜딩, 패키지 디자인, 로고 디자인 가이드라인 등등 이걸 정리해서 디지털 템플릿으로 만들어 온라인 마켓에 올렸지. 예를 들어 파워포인트 템플릿, 인스타그램 피드 디자인 세트, 로고 스타일 가이드 양식, 이런 걸 크몽, 탈잉, 굿즈마켓, 그리고 자신의 블로그 등을 통해 판매했어. 한번 만들어두면 계속 팔릴 수 있는 구조라 시간이 지날수록 수익이 쌓이더라고. 예전에는 이거 그냥 회사에 넘겼던 자료인데 싶던 것들이 지금은 월 삼십만 사백만 원 수익을 꾸준히 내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완벽한 디자인이 아니라 실무에 바로 쓸 수 있는 실용성이야. 당신도 어떤 분야든 내가 해온 일들을 디지털 자산으로 바꿀 수 있을 거야. 이. 프리랜서 클라이언트 확보. 한 달에 삼 건만 해도 충분해요. 은퇴 이후에 가장 두려운 건 일거리를 어디서 구하냐는 거야. 박님은 초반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프리랜서 플랫폼을 활용했어. 처음에는 숨고, 크몽, 프리모아 같은 곳에 프로필을 올렸고 예전 동료나 지인들에게도 슬쩍 알렸대. 중요한 건 단순히 디자인 해드립니다가 아니라 브랜드를 위한 맞춤형 디자인 시스템을 구축해드립니다. 이렇게 자기만의 전문성과 차별성을 강조한 거야. 한번 신뢰를 얻으면 제일 회나 소개가 들어오고 이제는 월 이십삼 건만 해도 오백만 원 이상은 벌 수 있다고 해. 처음 몇 개는 저렴하게 작업했지만 포트폴리오 쌓고 나니까 금방 자리 잡히더라고요. 중요한 건 많이 하는 게 아니라 꾸준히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는 것. 삼. 온라인 강의 코칭 운영. 지식은 나눌수록 자산이 되더라고요. 디자인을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많아. 특히 요즘엔 직장인이나 일 인 사업자들도 디자인 툴을 익히고 싶어 하지. 박님은 처음에는 소규모 클래스부터 시작했어. 쉰여섯 명만 모여도 줌으로 강의하고 디자인 피드백도 해주고. 그러다가 탈잉, 클래스 백일에 등록하면서 수강생이 급증했지. 이제는 디자인으로 나만의 브랜드 만들기 같은 온라인 코칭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어. 지금은 강의와 코칭으로만 한 달에 이십만 삼백만 원은 나와요. 무엇보다 보람이 커요. 중요한 건 나도 할 수 있나? 라는 의심보다 내가 해온 걸 누군가는 배우고 싶어 한다는 걸 믿는 거야. 은퇴 후 삶의 방향을 바꾸는 세 가지 원칙. 박님 사례를 보면서 정리할 수 있는 핵심은 이거야. 내 경험과 기술을 자산화하라. 단순히 일했던 기록이 아니라 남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로 바꾸는 거야. 디지털 기반의 수익 구조를 만들어라. 디지털 상품, 강의, 콘텐츠 등은 만들고 나면 자동으로 돌아가. 몸을 덜 쓰고 더 오래 할 수 있는 방식이야. 작게 시작하되 멈추지 마라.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 없어. 일 건, 한 명, 한 개부터 시작하면 돼. 중요한 건 지속성과 방향성이야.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단, 지금 시작하면 가능해요. 누구에게나 은퇴는 찾아와. 하지만 누구나 준비된 은퇴, 선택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건 아니야. 그걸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부터라도 내 삶의 무기를 찾아야 해. 박민서님처럼 나만의 기술이 있고 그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게 풀어낼 수 있다면 은퇴는 끝이 아니라 진짜 내 삶을 살기 시작하는 첫 페이지가 될 수 있어. 혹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이미 늦은 거 아닐까? 그렇다면 딱 하나만 해보자. 내가 해온 일을 한번 종이에 써보고 거기서 누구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생각해보는 거야. 그게 디지털 템플릿일 수도 있고 강의일 수도 있고 십 일 코칭일 수도 있어. 단 하나의 방향만 제대로 잡으면 당신도 분명 가능해. 은퇴 후 월 천만 원까지는 아니더라도 삶의 여유와 자신감을 되찾을 만큼의 수익 지금 시작하면 만들 수 있어.